안녕하십니까. 해석이 되어야 마음에 남는다 신동룡입니다. 오늘도 논어를 원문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 한문 문법 분석을 통한 자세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논어 제십 편의 향당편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향당편은 공자 어 향당, 요 향당이라는 단어에서 제목을 뽑았는데, 공자님의 삶의 모습을 표현한 장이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고 공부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자님의 삶의 모습을 표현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표현이 많이 나오고 또한 생소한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순순여야 같은 경우 앞에서 신신여야, 여야, 요요여야 이런 표현을 많이 배웠는데 이게 해석하기도 어렵고 해석하고 난 다음에도 무슨 뜻인가 이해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논어를 공부하는데 요 십 편이 큰 고비다. 요 고비를 잘 넘기면 그 뒤로는 쉽게 넘어갈 수 있는데 아무래도 요 십 장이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어렵더라도, 읽기 어렵더라도 공자님의 하루가 어떠했는가 알 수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논어의 근본적인 편이다 이렇게 다루어져서 서당에서는 이 편을, 향당편을 제일 먼저, 먼저 가르치는 지고 배우는 그런 편으로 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에서는 제일 편 학이편 다음에 다음에 이 편의 향당편을 넣기도 하고 그럴 정도로 공자님의 삶의 모습에서 나의 삶의 모습을 찾아간다, 그런 뜻으로 아주 중요하게 여겼던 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소 어렵더라도 공자님 모습을 보고 공자님 하루를 보면서 그걸 이해를 하면서 나의 삶의 모습을 찾아간다 생각하고 공부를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자가 향당편 들어가기 전에 주를 다룬 것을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주자의 주에 향당편을 규정하기에 성인지 소위 도자, 그래서 성인이 말하는 바, 도를 말하는 것은, 그래서 쉽게 소위 말하는 성인의 도라는 것은 불이는 괴리되다.
다르다. 그래서 괴리되거나 다르지 않다. 무엇 무엇과 일용지간과 다르지 않다. 괴리되지 않는다. 평소에 생활하는 그것과 괴리되지 않는다. 그래서 부자지 평일에, 부자께서 평일에 일동일정하는 것을, 그것을 문인들이, 제자들이 모두 심하고 시에서 깊이 관찰하고 보고 그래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했다. 그것을, 그래서 요 그것이 바로 공자님의 평일 일정, 일동 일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걸 아주 상세하게 기록했기 때문에 지금 독기서, 지금 그 향당편을 아주 열심히 읽으면, 그리고 나아가서 그 일에 나아가서 그러면 공자님 생활하시는 그것을 상상해서 그 읽은 바를 따라서 그 일을 상상해서 나아가면 완연하게, 완연은 아주 뚜렷하게, 예, 성인이 눈, 목은 눈 앞에 있는 것 같다, 같을 것이다. 그래서 향당편을 읽고 상상으로라도 그 일에 나아간다면 아주 뚜렷하게 목전에 성인께서 목전에 있는 것과 같을 것이다. 그래서 학자, 배우는 자가 뭐뭐 하고자 한다면 잠심이라는 건 마음을 잠기게 하다. 마음을 그곳에 쏟다. 쏟는다면, 쏟으려고 한다면, 성인에게 그 마음을 쏟는다고 한다면 마땅히 뭐뭐 해야 된다. 어차 이곳에서 구해야 된다. 이곳이라는 건 향당편에서 그래서 그것을 구해야 된다. 그래서 성인이 하신 그런 행동이나 말씀이나를 아주 마음에 쏟고자 한다면 이 장이 바로 그런 장이다 하고 주자가 줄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 생활의 본보기가 되는 장이다 생각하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공자어 향당, 그래서 어가 이게 전치사 역할을 할 때도 있고 동사 역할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공자어 향당, 공자님께서 향당, 마을, 마을에 계시다, 존재하다.
거처하다. 그래서 공자님께서 마을에 거처하실 때에는 이렇게 따로 서술어가 동사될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어 자체가 동사가 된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공자님께서 향당에 거처하실 때는 순순여야, 그래서 처버가 나왔습니다. 처버. 처버가 나오면 의성어나 의태어, 무슨 소리를 표현하거나 모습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순은 성실할 순자입니다. 성실할 순. 그래서 공손하다, 조심스럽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 있는데, 여야함은 여는 형용사와 접미사로, 접미사. 그래서 뭐뭐 하는 모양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고, 야는 진술, 어기, 조사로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그럼 여야를 붙여서 한꺼번에 해석하면 뭐뭐 하는 듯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뭐뭐 여야 나오면 뭐뭐 한 듯 하다. 그래서 공자님께서 마을의 향당에 거처하실 때에는 공손하고 조심스럽게 하시는 듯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사는 여, 같다, 같이 하다. 그래서 같다 하면 형용사적 용법이고 같이 하다 하면 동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능언자, 자는 뭐뭐 하는 것이나 뭐뭐 하는 사람. 그래서 서술어를 명사로 만드는 불능언하면 말을 할 수 없는 것 같이 하셨다. 그래서 서술어 동사로 해석을 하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자님께서 향당에 거처하실 때에는 순순여야 하셔서, 그래서 공손하고 조심스러우셔서 사불능언자, 말을 할 수 없는 것처럼 행동하셨다. 말을 할 수 없는 사람과 같이 하셨다. 그래서 말을 못하는 듯하다 그런 뜻은 남을 앞지르려 하지 않으셨다.
그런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남을 이기고 남보다 자랑을 많이 해서 남을 무시하거나 남을 앞지르려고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불능언자, 말을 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을 못하는 사람처럼 행동을 하셨다. 그래서 순순여야 사불능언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기재 종묘조정 변변언 유근이. 그래서 공자님께서 향당에 계실 때와 대비돼서 종묘조정에 계실 때 이렇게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당은 사적인 영역이고 종묘조정은 공적인 영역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자님이 기는 주어, 공자님께서 재는 있다. 그래서 여기 어와 대비돼서 존재하다, 거처하다, 재도 있으시다. 종묘하면 제례나 예법이 있는 곳, 곳으로, 또한 조정하면 정사가 나오는 곳. 그래서 향당은 그냥 편안히 마을에 거처하실 때고, 종묘 조정은 뭔가 공식적인 위치에 공식적인 자리에서 제사도 지내야 되고 정치에 관한 견해도 잘 밝혀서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변변언에서 말 잘할 변자로, 그래서 변변언 하면 말을 잘 하셨다. 그래서 말을 조리 있게 하셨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불능언자와 또 대비해서 여기는 변변언, 말을 잘하시고 말을 못하는 것 같이 하시고 이렇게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는 오직, 오직, 그는 삼가하다. 아, 생략됐지만 말을 삼가하다. 이는 이, 이의 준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뭐일 뿐이다.
단정적인 종결로 마무리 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말을 삼가할 뿐이다. 그래서 여기에 순순여야는 아주 조심하는 모양이고, 여기에는 그는 또 삼가하는 모양으로 이 부분은 또 대비가 되지 않고 같은 원칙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당에 거처하실 때나 종묘 조정에 거처하실 때나 그 말하는 거에 있어서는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근본적인 원리, 원칙은 사적인 영역이나 공적인 영역이나 동일하다, 다르지 않다, 그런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향당편 제일 장 첫 장에 공자님께서 향당에 거처하실 때에는 순순여야 하셔서 아주 조심하셔서 말을 못하는 사람과 같이 하셨지만, 종묘 조정에 계실 때에는 정사를 돌보거나 제례에 관한 일을 하실 때에는 아주 조리 있게 말씀을 하셨다. 그러나 오직 삼가했을 뿐이다. 그래서 삼가하고 또 조심하시는 공자님 평소의 모습을 잘 알 수 있는 대목이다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자님 제자들이 공자님을 아주 유심히 살피고 보아서 기술한 문장 우리가 읽어보면서 그때 당시로 들어갔다 상상을 하면 눈앞에 펼쳐지는 듯 공자님의 삼가하시고 조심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논어 공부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